어디로 갈까? 아, 알람 왜 안 울렸냐고. 빨리. 어쩔 수 없어. 그냥 빨리 해봐. 다 왔어?
택시가 택시석이다.
아. 한 5,000원? 5,000원 더 냈어. 아저씨가 미친 듯이 밟아줘갖고.
맞아.
아. Gracias. Adiós.
Adiós. 아, 자기한테 했어? 내 것도?
다 올라가. 좌석 되게 넓은데? 괜찮은데?
이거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되게 넓다. 맞지? 또 무료 좌석이다. 유료 좌석은 저 앞쪽이야. 나 육포 하나만 줘.
나보고 버리라 그러더니 잘 먹네.
아니, 이거 너무 유용해. 너무 맛있어. 완전 이게 왜 전쟁 났을 때 먹어야 되는지 알겠어. 상하지도 않고 너무 맛있어, 진짜.
고소고소하지.
응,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 아, 눈도 장난 아닌데?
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
진짜 너무, 너무 장난 아니다.
그래?
<laughs> 어.
많이, 많이 추우신가 본데?
<laughs> 아니요.
써있잖아.
근데 아직도 안 나왔다.
1101 이건데? 왜 짐이 없냐?
우리 어디서 간 거 맞아?
1101 맞아. 6시 반 비행기 탔어. 저기 있다. 위에 걸려있어. 아, 쉣. 이렇게 하나밖에 없. 아, 화장실 가면 안 됐나?
뭐야?
아, 우리 것만 남아있네.
어, 다들 가져갔네.
아, 무서운데?
그게 아니라 빨리 최대한 빨리 와서 가져가는 게 맞네.
그러니까 나가 심플. 나오는 건 되게 심플한데 이거 가방,
가방 누가 들고 나와도 모르는 거였어.
그러니까 가방 누가 들고 나가도 모르는 상황이었네. 이거
아.
룸 위치는 여기야. 여기로 이동할 거야. 우리 지금 여기 있으니까 일로 이동할 거야. 여기가 터미널 1 Kiss and Fly라는 데인데 여기서 택시를 잡아야 돼. 여기서 우버랑 볼트를 불러야 돼. 너 용케 왔다. 아, 진짜 아침부터 진짜 또 난리 브루스를 치고 좀 쉬다가 오늘은 천천히 움직이자. 확실히 여기가 좀 더 쌀쌀하긴 하지.
누구냐 너?
몰랐지? 맞지? 카메라. 근데 이런 도로에 차랑 상황이야. 이렇게 막 교회 여는 것 같은데.
레스토랑
여기는 빵가게야. eggtart 판다. eggtart가.
eggtart가 뭐 유명하다니까. 근데 여기 진짜 이쁜 거 많아 보이는데? 맞지? 이름이 뭐야? House of Creative. 옷가게 천국인데?
아니, 옷가게도 이쁜 옷가게잖아, 다.
그니까 다 이렇게 Hello 크리스토.
거기.
저 언덕을 계속 올라가야 돼. 오, 또 지나간다. 야, 여기는 슈퍼마켓도 있고.
원단 사이즈. 약간 흰색이랑
아, 여기 트램 정류장 있다. 여기 진짜 예쁘다. 여기 브런치 카페. 브런치는 이거고. 난 토스트 먹을까 생각 좀 했는데. 뭐 이거 고트 치즈, 피칸, honey 이거부터 맛있겠다.
나는 마음은 즐겁고.
아, 오케이. Thank you.
하지만 리필은 free. 리필은 free. 가서 오렌지 주스, water 가지고 오세요. 맛있다.
그리고 3유로 오렌지 주스도 맛있어. 1인당 3유로 내면 이게 다 free. 우유, 커피, 오렌지 주스. 고트 치즈가 들어간 거래. 맛있어 보인다 근데 진짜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잘 찾네? 아, 빨리 먹어야지. 고트 치즈야.
바삭바삭해?
아직 안 먹어봤어.
여기가 납작복숭아가 훨씬 상태가 좋은데?
과일 되게 싱싱하네.
여기 토마토 되게 맛있다.
토마토 맛있다고?
어.
어떻게 알아?
봐.
응?
귀여움귀염하다. 나 이거 매다는 거 하나 사고 싶어, 여기다가.
쥐?
아, 쥐가, 여기 왜 쥐가 상징이야? 상징이야. 아, 나 진짜 여기다 매달리고 싶다. 우리 하나씩 매달리자. 너무 귀엽다. 이거 선물용으로 요즘에 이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 근데 가격 봐. 매다는 방법이 없다. 얘네 너무 귀여운데? 얘네 너무.
야, 역시나 사람이 많다 여기.
앞에 범상치 않은 커플이 계셔. 정말 이번에는 색깔 엄청 칠해줬어.
여기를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딴 거야? 아, 번갈아가면서 오는 거야?
다른 거야. 낙서해놨어. 왜 이것도 이쁜데? 타봐. 여기 자리 있는데?
아, 여기 타자 그러면.
타도 되나?
앉을 자리가 없어.
자리를 비켜주셨어.
와.
타도 되나봐. <laughs> 내가 밟았어.
여기 관심 없어.
와. 아, 이렇게 사진 찍으라고 멈춰주시나 보다. 예.
왜 한국에 프리. 리필은 프리.
3.80유로라고 써있어. 내려오면 여기야. 다행히 왕복이네. 3.8유로, 1인당 3.8유로 내면 왕복. 야, 여기는 다 예쁘네. 어디로 갈까?
맨 앞엔 자리가 없어. 맨 앞으로 갈까?
설까?
또 더 일어나? 또 인도가 되게 특이하다.
맞아. 아, 진짜 예쁘다.
눈에 막 나 축제야.
어?
거기
양초야? 오. 쉴 새 없이 지나가네, 쉴 새. 아, 진짜 스페인이랑 느낌이 다르긴 달라, 뭐가. 맞지?
달라.
분명히 달라. 사실 좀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확실히 좀 다르긴 다르다.
또 달라.
이게 더 마음에 들어? 뭐야?
이거 여자 팬티, 여자가 속옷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스타일이 영한 것 같으면서도 이게 뭔가 맛있는 것 같아. 사람들도 줄 서 있고. 여기서 하나 사서 먹어볼까?
여기가 찐인 것 같아.
찌는 딴 데라고 하던데? 내가 원래 6개 사려고 했는데 알아서 숫자 조정해 주셨어. 두 개 두 개로.
어, 진짜?
그렇게 그 단위로 파나 봐. 먹어보지. 와. 맛 진짜 다르다.
음.
그치?
달콤해.
뭐 진짜 다르다. 계피 맛이 왜 나지?
음.
야, 이거 진짜, 진짜 맛있는데?
손으로 다 이렇게 하는데?
손맛이야, 음식은.
어.
이거 두 개는 싸갈까?
음.
가져가?
가자.
호텔에서 커피 마시면서 먹어.
어, 너무 맛있겠다. 라운지 먹자.
가자.
아니면 호텔 안에서 먹어도 돼.
완전 옥상이네. 아, 야, 깨끗하긴 하다.
어떤 거 같아? 괜찮아?
욕실도 깨끗하고. 아,
환풍 좀 할까? 아, 그래.
천장도야.
돈 갖고 왔어?
와, 여기 캐리어. 와. 아, 몰라. 아, 이거. 근데 확실히 뭔가 공기가 여긴 에어컨을 틀어서 그런가?
가자.
응. 아, 진짜 바람이 좀 부네. 근데 시원한 바람이네. 일로 일로 여기서 일로 건너자.
어, 찾았다. 어. 왜? 반대쪽으로 가면 되잖아.
난리 아니고?
응. 가격이 되게 괜찮네. 살몬하고 tuna 하나씩 시키고
갑자기 어디 있는 식당인지 까먹었다.
난 돈까스 하고 그 다음에 미소 수프.
응?
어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한 사발 더 다 들이킬 지경이야.
어때? 짜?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입에 딱 맞아? 리스본 와서 돈까스 먹을 줄 몰랐네.
이 돈까스 먹고 싶어.
그냥 갑자기 또 보니까 뭐야?
이거 먹을 방법이 없다, 근데.
껍데기를 까야 돼?
응. 그치? 이거 씹어 먹어?
이빨로 갈갈이처럼 갉아먹어.
아, 먹고 싶긴 하지만.
아보카도 여기 싼 거야? 아보카도 좀 너무 비싼 거 같은데?
뭐야, 하나에? 엄청 비싸네?
키로에. 이게 그러고 봐.
응? 누가 왔어?
Hi, Annie. Isn't to be expected.